오늘은 대구가톨릭대학교 홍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좋은 학생 얼른 잠 깨고 수업 참여하도록 하세요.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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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14에 세워져 2014 개교 100주년 DCU의 줄임말은 뭐? 대구가톨릭 University. 유스티노 루가 효성캠. My hometown is 효성캠. 경북 경산시 하양읍 There no double one and three. 사랑과 봉사를 위한 서민쌤의 인간 세계 고향. 교훈은 뭐? 교훈은 뭐? I'm a service, I'm a service. 장미 은행 팔리금 blue blue. One more time. 장미 은행 팔리금 blue blue blue. 대구벌 옛들에게 불새가 불고 새날로 시안을 바람이 분다. 뜨거운 사랑으로 그 뜻을 섬겨 이결의 생명의 꿈 함께 이루리. No, no, no. Z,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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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 no, no. 얼른 일어나세요. 수업 들어야죠. 사랑과 진리는 영원도 하리니, 사랑과 진리는 무궁도 하리니, 사랑과 진리는 영원도 하리니, 사랑과 진리는 무궁도 하리니, 날마다 장하게 지켜가리라. 날마다 장하게 지켜가리라. 언제나 참되게 살아가리라. 언제나 참되게 살아가리라 리라 리라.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그러면 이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